안수동 탁구클럽. 탁구클럽 가는 중. 화이팅! 안수동 화이팅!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오, 열다, 열여, 열일곱, 열 <laughs> 갑니다. 다섯, 여섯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, 열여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, 스물하나, 스물둘, 스물셋, 스물넷, 스물다섯, 스물여섯, 스물일곱, 스물여덟, 스물아홉, 서른, 서른하나, 서른둘, 서른셋, 서른다섯, 서른여섯, 서른일곱, 서른여덟, 서른아홉, 마흔, 마흔하나, 마흔둘, 마흔셋, 마흔넷, 마흔다섯, 쉰, 쉰하나, 쉰둘, 쉰다섯, 쉰여섯, 쉰일곱, 쉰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나네, 나네, 나네. 진짜. 이게 어려운 거구나. 다시 5개 도전. 5개, 5개. 아, 취소, 취소.